충주 호수축제에서 이름을 바꾸고 변화를 시도한 충주 다이브 페스티벌이 개막됐습니다. 호수에서 벗어나 충주의 대표적인 축제로 자리 잡겠다는 포부를 보인 만큼 새로운 프로그램들로 오는 십팔 일까지 관객들을 맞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입니다.
충주 다이브 페스티벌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지역의 대표 축제였던 호수축제 대신 처음 등장한 축제는 충주로 DIVE, 감성에 빠지다를 주제로 준비됐습니다. 물에 빠지는 풍덩의 이미지에서 Dive라는 키워드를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본격적으로 축제를 즐길 수 있어 관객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막 여기저기 볼거리도 많고 어, 아이들 즐길 거리도 많고 해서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날씨도 좋고요.
다이브 페스티벌로의 가장 큰 변화는 무더위와 장마를 피해 팔월에서 유월로 시기를 앞당겼습니다. 또 낮에는 가족과 함께 다채로운 체험을, 매일 밤 인기 가수 공연과 드론쇼, 불꽃놀이 등을 준비했습니다.
낮에는 어린이들부터 시작해서 저녁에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어른들까지 다 볼 수 있는 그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한 게 올해 축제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햇볕을 피할 수 있도록 천막 극장을 만들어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도록 했고 좀비떼를 피하며 무더위를 식힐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연극영화과 학생들인데요. 이번에 좀비 역할을 맡아서 어, 무더운 여름의 더위를 싹 가시게 저희가 오싹한 체험을 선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역의 농부와 상인 등이 참여하는 로컬 마켓과 다양한 푸드트럭도 축제의 즐거움으로 마련했습니다. 축제의 몰입감과 감성 포인트를 강화해 충주의 매력에 빠뜨리겠다는 다이브 페스티벌은 오는 십팔 일까지 중앙탑 공원에서 이어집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